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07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407장입니다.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맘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뼈 아픈 눈물을 흘릴 때와 쓰라린 맘으로 탄식할 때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생각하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쁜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2장 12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2장 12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율법에 따라 경건한 사람으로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아나니아라 하는 이가 내게 와 곁에 서서 말하되 형제 사울아 다시 보라 하거늘 즉시 그를 쳐다보았노라. 그가 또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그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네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네가 보고 들은 것에 증인이 되리라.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하더라. 후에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할 때 황홀한 중에 보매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그들은 네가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하시거늘 내가 말하기를 주님, 내가 주를 믿는 사람들을 가두고 또 각 회당에서 때리고 또 주의 증인 스데반이 피를 흘릴 때에 내가 곁에 서서 찬성하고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킨 줄 그들도 아나이다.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이 말하는 것까지 그들이 듣다가 소리질러 이르되 이러한 자는 세상에서 없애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 하여 떠들며 옷을 벗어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리니 천부장이 바울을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고 그들이 무슨 일로 그에 대하여 떠드는지 알고자 하여 채찍질하며 신문하라 한데 가죽줄로 바울을 매니 바울이 곁에 서 있는 백부장더러 이르되 너희가 로마 시민 된 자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채찍질할 수 있느냐 하니 백부장이 듣고 가서 천부장에게 전하여 이르되 어찌하려 하느냐? 이는 로마 시민이라 하니 천부장이 와서 바울에게 말하되 네가 로마 시민이냐? 내게 말하라. 이르되 그러하다. 천부장이 대답하되 나는 돈을 많이 들여 이 시민권을 얻었노라. 바울이 이르되 나는 나면서부터라 하니 신문하려던 사람들이 곧 그에게서 물러가고 천부장도 그가 로마 시민인 줄 알고 또 그 결박한 것 때문에 두려워하니라. 아멘.
영광의 빛에 일시적으로 눈이 멀었던 바울은 일행의 손에 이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때 아나니아라는 경건한 유대인이 찾아왔고 바울의 눈을 뜨게 해 주었습니다. 이 아나니아는 율법을 철저히 지키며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는 신뢰할 만한 사람이었습니다. 눈을 뜨게 해준 아나니아는 바울에게 하나님의 말씀, 계시를 전달하는데요. 아나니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시를 전달받은 바울은 자신에게 계시를 주신 분이 아나니아가 아니라 바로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선포했습니다. 하나님이 바울을 택하셔서 의인이신 예수를 보고 그의 음성을 듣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바울을 증인으로 삼기 위함이었음을 분명히 계시해 주었습니다. 아나니아는 계시의 말씀을 전하고 나서 바울에게 일어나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아 죄를 씻으라라고 촉구했습니다. 이 간증을 바울이 전하고 있는데, 바울은 단순히 과거의 특별한 경험을 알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간증, 이전에 체험했던 경험을 다시 고백함으로 인해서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으면 죄사함을 받는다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복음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복음에 참여하여 복음의 능력을 체험하고 간증할 때 복음을 더욱 힘있게 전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체험된 간증은 분명한 증거를 동반하기 때문에 더욱 효력 있게 복음이 전파될 수 있는 것이죠. 회심한 바울은 예루살렘에 돌아와 사도들과 교제하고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예루살렘 성전에서 기도할 때 환상을 보게 되었고, 그 환상을 이제 자신의 회심 체험과 함께 간증하고 있습니다.
환상에서 하나님은 바울에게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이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듣지 않을 것이니 예루살렘을 떠나라 라고 계시해 주는 것이었습니다. 그 환상에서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바울은 동문서답과 같은 답변, 자신이 회심 이전의 행적을 유대인들이 다 알고 있다라는 것을 대답하게 됩니다. 바울의 대답에 하나님은 한 번 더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라고 계시해 주는 환상이었습니다. 이렇게 자신이 본 환상을 간증하게 되자 이때까지 바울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있었던 이방인들이, 아니 무리들이 일제히 일어나서 소리 지르며 소동을 피우게 되는데, 이러한 사람은 세상에서 살려둘 수 없다, 없애버리자 라고 소리 지르면서 옷을 벗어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막 날리는 소동을 피우게 됩니다. 무리의 소동의 천부장은 바울을 로마군 영내로 데리고 들어가라 라고 명령하고, 영내에 들어간 이후에는 이 소동의 진상을 파악하기 위해서 바울을 채찍질하고 신문하라고 명령했습니다. 명령을 받은 이 백부장이 수행하려고 할 때 바울은 자신이 로마 시민임을 밝혔고, 이 보고를 받은 천부장은 곧장 달려와 자신은 많은 돈을 들여서 로마 시민권을 샀는데 바울은 어떻게 로마 시민이 되었는지를 묻게 됩니다. 바울은 나면서부터 로마 시민이 되었음을, 분명히 로마 시민권을 가졌음을 알리자 천부장은 두려워하게 되었는데, 왜냐하면 로마 시민권자를 죄도 묻지 않고 포박하고 때리는 것, 폭력을 행사하는 것은 명백한 범죄, 그것도 매우 큰 중범죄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이 사건에서 보면 바울이 환상 중에 하나님 앞에 답변하는 내용은 동문서답과 같은 답변인데, 이 답변이 무슨 의미인지, 또 예루살렘 성전에서 본 환상을 간증하자 그 이전까지는 사실 바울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듣고 있던 이들이 갑자기 난리를 피우게 되었죠. 왜 이렇게 바울의 간증에 그들이 들고 일어서게 되었는지, 난리를 피우게 되었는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환상 중에 바울의 답변을 보면 그냥 내용만 보면 하나님의 말씀에 yes와 no라는 어떤 이 답변이 아니라 전혀 동문서답과 같지만 그 맥락에서 보면 이 답변은 바울이 가지고 있는 자신감의 표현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회심 이전에 자신의 행적을 모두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자신이 완전히 돌아선고 나서 이 복음을 전하게 되니 분명히 이전의 행적을 아는 이들이 전혀 달라진, 그 복음을 듣는 자들을 핍박했던 자가 오히려 복음을 전하게 되는 이 완전한 회심으로 인해서 복음이 전해지게 되면 분명히 자기의 말에 사람들이 귀를 기울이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이 듣지 않으니까 떠나가라 라고 했는데 제가 말하면 들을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의미에서 자신의 과거를 하나님 앞에 아뢰었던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바울의 답변에 한 번 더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즉 바울의 자신감처럼 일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한 번 더 말씀해 주신 것이죠. 오늘 우리는 이 바울과 같은 생각을 가지고 신앙생활할 때는 잊지 않은지를 돌아보아야 됩니다. 지금 바울은 회심한 이후에 열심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고자 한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그 열심이 자신이 하면 사람들이 들을 것이다 라는 자신감으로 나아갔던 것인데요. 하나님은 분명히 떠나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은 사람의 자신감, 사람의 열심이 필요하지 않은 것은 아닌데 사람의 열심과 사람의 실력, 사람의 자신감으로 이룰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을 하나님은 받으시지 않습니다. 겸손히 엎드리고 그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열심을 내고 이 일이 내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면 이루어진다라는 믿음으로 나아간다면 그 일은 하나님이 결정하실 일이죠. 사람이 열심을 냈기 때문에, 사람이 놀랍게 변화되어져서 그 변화로, 사람의 변화로, 사람의 실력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라고 하는 것은 오만한 것입니다. 이어지는 바울의 간증, 성전에서의 이 환상에 대한 간증에 무리들이 갑자기 분노하며 일어서게 됐는데요. 이유는 세 가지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유대인들의 관점에서 성전은 하나님의 신탁, 하나님의 뜻이 선포되어지는 가장 거룩한 장소였는데 바로 그 성전에서 바울 개인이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다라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분노했던 것입니다. 둘째는 그 환상에서 계시가 주어질 때에 예수님이 계시를 주셨다라는 것에 사람들은 분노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신성모독한 자로 여겨서 신성모독 죄인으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었는데 바로 그런 예수가 지금 거룩한 성전에서 계시를 주셨다, 계시를 주었다라는 것은 받아들일 수 없는, 용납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환상을 통한 이러한 계시 또한 예수님이 유대인들의 관점에서는 신성 모독한 자였기 때문에 그렇게 환상을, 계시를 받았다라는 것 또한 신성 모독일 뿐이었던 것이죠. 셋째는 계시의 내용입니다. 이방인에게 가라라는 것이 계시의 내용이었다는 것이 그들을, 이 유대인들을 분노하게 한 것이죠. 왜냐하면 선민 사상에 사로잡혀 있던 유대인들은 이방인을 부정하게 여겼었습니다. 그런데 거룩한 성전에서 하나님께서 부정한 이방인에게 가라고 계시가 주어졌다라고 하니 이것은 유대인의 관점에서는 명백한 언어 도단이었습니다. 앞뒤가 맞지 않는 모순, 더 이상 말을 이어갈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소리를 지르면서 바울을 살려둘 수 없다고 없애버리자고 소리치면서 옷을 벗어던지고 먼지를 날리는 등 소동을 피우게 되었던 것이죠.
바울은 자신을 붙잡았던 로마 군에 의해서 보호를 받게 되고, 그리고 이제 로마군 영내에 들어가서는 신문을 당하게 되었지만, 그러나 로마 시민권자임을 밝히면서 신문을 받지 않고 정말로 그 로마 군인들에 의해서 보호를 받게 되어졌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또 바울처럼 예수 그리스도께 말씀을 받아서 사명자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세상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살아내고 예수님의 말씀을 입증하며 선포하고자 할 때 세상의 거센 반대를 받게 될 때가 있습니다. 매번 거센 저항, 반대를 받는 것이 아니지만 오늘 본문의 사건처럼 세상의 반대를 받을 때도 있게 되는 것이죠. 그때 우리는 우리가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자들임을 분명히 되새기며 적절하게 로마 시민권을 사용한 바울처럼 하늘 시민권을 사용하여서 비록 땅에 있지만 때를 따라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고 기도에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어려움을 넉넉히 감당해내고 이겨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그렇게 우리가 하늘에 속한 자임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체험하면서 나아가는 것은 또한 증거가 되어서 간증거리가 되고, 그 간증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유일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임을, 복음을 증거하는 데 매우 효과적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계속 복음을 증언하는 삶을 살아낼 수 있게 될 것인데, 이 하루도 그런 은혜의 선순환의 현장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기회를 얻어서 복음을 전하는 바울의 사역 현장을 통해서 하늘에 속한 자가 땅에서는 때로는 어려움을 겪게 되기도 한다라는 것을 분명히 되새기며, 그 어려움의 순간에 하늘의 시민권을 사용하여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함으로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체험하여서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또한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체험으로 복음을 체험하고 복음을 간증하면서 더욱 힘있게 복음을 증언하는 삶을 살아낼 수 있게 됨을 분명히 되새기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을 되새기면서 우리가 하늘에 속한 자임을 잊지 않고 삶의 현장에서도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어려움의 위기의 순간마다 깨어 기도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소망하며 결단합니다. 주님, 우리가 깨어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진실로 하나님이 들으신다라는 것을 또한 지체하지 마시고 속히 응답해 주셔서 체험하며 우리가 삶과 입술로 하나님이 살아계신 분이심을 또한 온 세상을 통치하시되 택하신 자녀들에게 귀를 기울이고 계신 좋으신 분이심을 삶과 입술로 증거하고 선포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복음이 영향력 있게 선포되어지고 입증되게 하시는 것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되새기면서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자들답게 비록 땅에 있지만 그 시민권을 사용하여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체험하며 하나님을 증거하는, 복음을 증거하는 오늘 우리 자신이, 교회가 우리의 자녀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교회의 모든 사역과 교우들 중에 연약한 이들을 위해, 나라와 민족과 세계 선교를 위해, 지구촌의 여러 가지 이유로 고통당하는 이들의 치유와 회복을 위해 여러분 개인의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주님 세 번 크게 부르면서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 주여.